응, 응. 네, 여기쯤에서 멈출게. 이 정도면 되지 않나? 우리 봉봉이가 어디? 아. 어디까지 가? 저는 바로 터지지 말요.
아, 너무
슈화.
슈하.
안녕하세요. 슈리포터 최이나.
최서윤입니다.
여러분, 혹시 드라마에 서울여대 캠퍼스가 자주 나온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네, 서울여대 에브리타임에서도 촬영 목격담이 자주 올라올 정도로 많은 작품들이 서울여대에서 촬영되었는데요.
네, 오늘은 슈니들과 함께 드라마 속 서울여대 캠퍼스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네, 그럼 가보실까요? 뿅.
저희는 오늘 서울여자대학교 캠퍼스를 다니면서 드라마 속 장면을 패러디해볼 예정입니다. 먼저 드라마 소년심판의 문광고등학교로도 등장했던 정문과 오십 주년 기념관을 지나서 드라마 왜 오수재인가와 일타 스캔들의 촬영지였던 인문사회관을 지나 오징어 땅콩의 씨에프 촬영지로 인사관과 도서관을 이어주는 땅콩 계단을 지나서 첫 번째 패러디 장소이자 펜트하우스, 안나라수마나라, 나쁜 엄마의 촬영지인 도서관에 도착했습니다.
어, 그래. 자, 우리 서울중앙지검으로 발령받은 신입 십오 병아리들 환영한다.
누리관 쪽 문으로 도서관을 나오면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의 촬영지가 등장합니다.
어떤 날은 놀자. 어떤 날은 수고했어. 네, 여보세요?
밥 먹자.
또 어떤 날은 행복하자.
혜진아!
코너를 돌면 바로 아는 와이프의 촬영지가 나옵니다.
어?
아!
누리관 앞을 지나면 수지님이 오셨던 안나의 촬영지 등장.
하나, 둘, 셋.
아니, 안 했어. 밥 뭐 먹을까? 소희야! <laughs> 우리 바다 갈 건데 커플끼리 같이 갈래? 갈래?
어? 어, 뭐.
우리 봉봉이가 어딨지?
이번에는 술꾼 도시 여자들의 촬영지인 잔디광장으로 가볼까요?
원래 너 몰래 하는 게 우리 목적이야.
대망의 마지막, 삼각숲입니다.
네, 이렇게 캠퍼스를 한 바퀴 돌면서 드라마 장면을 따라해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네, 저 평소에 드라마 보다가 서울여대가 나오면 정말 반가웠는데요. 이렇게 직접 패러디 해보니까 정말 재밌었어요.
어, 맞아요. 저도 서울여대 캠퍼스가 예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희가 소개해드린 것 말고도 정말 많은 드라마, 영화, 광고에서 서울여대의 예쁜 캠퍼스를 담고 있답니다.
네, 그럼 저희 슈리포터는 다음 영상에서 새롭게 찾아뵙겠습니다.
하나, 둘.
슈바!